이게 무슨 소리야? 남편이 시어머니 아들이 아니라고? 이게
며느리는 모른다. 아들이 사실은. 김수진은 시어머니의 낡은 일기장을 펼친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준호는 내 친아들이 아니다. 32년 전 그날 병원에서. 이게 무슨 소리야? 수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진실을 알면 우리 가족은 무너질 것이다. 하지만 언젠가는 밝혀질 것을. 일기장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수진은 다급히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서 번호를 눌렀습니다. 일주일 전 시어머니 박영숙 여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87세의 나이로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김수진은 남편 이준호와 함께 장례를 치렀습니다. 시어머니는 평생 자상하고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수진에게도 친어머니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시댁집을 정리하는 날이었습니다. 수진은 시어머니의 방을 정리하며 추억에 잠겼습니다. 오래된 옷가지들, 사진첩들, 그리고 먼지 쌓인 서랍들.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가죽 케이스를 발견했습니다. 케이스 안에는 오래된 일기장 여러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수진은 호기심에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것은 30년 전의 일기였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일상이 적혀 있었습니다. 시장에 다녀온 이야기, 남편과의 대화, 손주들 이야기. 하지만 1992년 3월 15일자 일기에서 수진의 눈이 멈췄습니다. 오늘 가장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다. 준호가 우리 아들이 아닐 수도 있다고. 수진은 일기를 계속 읽어 내려갔습니다. 시어머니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습니다. 1992년 3월 이준호가 태어난 지 한 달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병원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신생아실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날 태어난 두 아기의 팔찌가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병원 측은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두 가족을 불러 DNA 검사를 제안했습니다. 박영숙과 남편 이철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한 달 동안 키워온 아이가 자신의 아들이 아닐 수도 있다니. 하지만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영숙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미 한 달 동안 이 아이를 키웠습니다. 첫 미소를 받고 첫 울음을 들었고 밤새 젖을 먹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미 그녀의 아들이었습니다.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놀랍게도 이준호는 박영숙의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서 실수로 다른 아기와 바뀐 것이었습니다. 병원 측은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친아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다른 가족도 같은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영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기장에는 그녀의 고뇌가 생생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준호를 포기할 수 없다. 한 달이지만 이 아이는 이미 내 아들이다. 내가 낳지는 않았지만 내가 키운 아이다. 영숙은 남편 철수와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철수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들은 준호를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핏줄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다른 가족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최진욱과 한미경 부부였습니다. 그들도 같은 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DNA 검사 결과 그들이 키우던 아이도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네 명의 부모는 병원에서 만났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자신들의 친자식은 다른 집에서 자라고 있고 자신들은 남의 자식을 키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들을 바꾸시겠습니까? 병원 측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영숙의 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최진욱 씨 부부와 긴 대화를 나눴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생각이었다. 이미 한 달 동안 키운 아이를 포기할 수 없다고. 결국 두 가족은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이들을 바꾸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각자 키워온 아이를 그대로 자신의 아들로 키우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약속했다. 이 사실을 평생 비밀로 하기로. 아이들에게도 다른 가족들에게도 절대 말하지 않기로. 두 가족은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만나 아이들의 근황을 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서로의 친자식이 어떻게 자라는지 지켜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최진욱 씨 가족을 만났다. 내 친아들 진우를 봤다. 준호와 너무 닮았다. 아니, 당연하지. 내 피를 이어받았으니까. 하지만 나는 준호를 선택했다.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수진은 일기를 읽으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남편 준호가 시어머니의 친아들이 아니었다니. 그렇다면 준호의 친부모는 최진욱과 한미경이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영숙은 매년 최진욱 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아들 진우가 자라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일기에는 그녀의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진우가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똑똑하고 예쁘게 자랐다. 한미경 씨가 잘 키워주셨다. 고맙고도 질투가 난다. 준호가 대학에 합격했다. 정말 자랑스럽다. 내가 키웠지만 정말 훌륭하게 자라줬다. 최진욱 씨 부부도 기뻐하셨다. 오늘 진우와 준호를 동시에 봤다. 둘이 모르게 한 카페에서 만났다. 두 아들. 한 명은 내가 낳았고 한 명은 내가 키웠다. 둘 다 소중하다. 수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어머니가 평생 이런 비밀을 안고 살았다니. 하지만 일기의 뒷부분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2010년 5월 3일. 오늘 끔찍한 소식을 들었다. 최진욱 씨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내 친아들 진우의 아버지가. 한미경 씨는 크게 상심하셨다. 2015년 8월 12일. 한미경 씨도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다. 이제 내 친아들 진우는 혼자가 됐다. 그를 찾아가고 싶지만 할 수 없다. 약속을 지켜야 한다. 수지는 계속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의 일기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불과 2개월 전에 쓰인 일기였습니다. 진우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다. 백혈병 말기라고 한다. 골수 이식이 필요한데 맞는 기증자를 찾지 못했다고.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는 이미 너무 늙었다. 내가 기증할 수 없다. 하지만 준호라면. 준호는 진우와 형제다. 골수가 맞을 가능성이 있다. 일기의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나는 결정했다. 준호에게 진실을 말해야 한다. 진우를 살리기 위해서는. 하지만 이 진실이 밝혀지면 우리 가족은 무너질 것이다. 준호는 충격을 받을 것이고 수진도 손주들도 모두가 혼란에 빠질 것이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떨리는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며느리 수진에게. 만약 내가 이 일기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을 것이다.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간 것이 미안하다. 하지만 부탁한다. 진우를 찾아가 주길. 그는 준호의 친형제다.
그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은 준호뿐이다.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수지는 일기장을 덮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해야 할까? 진우라는 사람을 찾아가야 할까? 하지만 수지는 곧 결심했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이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남편의 친형제였습니다. 진실을 밝혀야 했습니다. 수지는 일기장을 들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32년 전 병원에서 일어난 일을 공식적으로 확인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준호와 진우가 법적으로 형제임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서에서 수지는 담당 형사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일기장을 보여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형사는 놀라운 표정으로 일기를 읽었습니다. 이건 매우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1992년이라면 32년 전 일이네요. 진우라는 분이 지금 백혈병으로 위독하다고 합니다. 제 남편이 도울 수 있을지도 몰라요. 형사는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1992년 당시 병원 기록을 찾아냈습니다. 놀랍게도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신생아 혼동 사건 보고서가 파일로 보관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기록에는 두 가족의 이름이 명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철수 마이너스 박영숙 부부와 최진웅 마이너스 안미경 부부. 그리고 DNA 검사 결과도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기록상으로 두 아이가 바뀐 것이 확인됩니다. 형사의 말에 수지는 안도했습니다. 적어도 시어머니의 일기가 거짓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진우 씨의 주소가 여기 적혀 있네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형사는 최진우의 주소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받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수진도 함께 갔습니다. 주소지는 서울 외곽의 작은 빌라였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이웃에게 물어보니 최진우는 2주 전부터 병원에 입원했다고 했습니다. 큰 병원에 입원하셨대요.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 수지는 시어머니의 일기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일기 여백에 작은 글씨로 병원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서울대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혈액종양내과에 최진우라는 환자가 입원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면회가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환자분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요. 가족만 면회 가능합니다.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저는 환자의 형제일 수도 있습니다.
수진이 일기장과 경찰 조사 서류를 보여주었습니다. 간호사는 놀란 표정으로 의사를 불렀습니다. 담당 의사는 상황을 듣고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최진우 환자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 말기입니다. 골수 이식이 유일한 희망인데 맞는 기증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만약 형제가 있다면 제 남편이 환자의 친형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32년 전 병원에서 바뀐 의사는 즉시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HLA 적합성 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남편분을 모시고 오실 수 있나요? 수진은 남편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준호에게 병원으로 와달라고만 했습니다. 1시간 후 준호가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갑자기 병원으로 오라니. 여보, 앉아요. 할 이야기가 있어요. 수진은 천천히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일기장, 32년 전의 비밀, 그리고 최진우라는 남자. 준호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부모님의 친아들이 아니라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그러니까 내가 엄마 아빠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거야? 생물학적으로는 그래요. 하지만 어머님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셨어요. 일기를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준호는 일기장을 펼쳐 읽었습니다. 어머니의 글씨를 보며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이준호 씨, 최진우 환자와 HLA 검사를 해보시겠습니까? 형제라면 골수가 맞을 가능성이 25%입니다. 준호는 망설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너무 갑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검사해 주세요. 채혈이 이루어졌고 검사실로 보내졌습니다. 결과는 3일 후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최진우 환자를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의사가 물었습니다. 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친형제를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사내가 보였습니다. 최진우였습니다. 그는 야위고 창백했지만 준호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진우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준호를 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당신은 최진우 씨, 저는 이준호입니다. 저희가 형제일지도 모릅니다. 준호는 진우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진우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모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어요. 병원에서 바뀐 아이라고. 하지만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셨죠. 우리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어요. 일기를 보면 어머니는 두 아들을 모두 사랑하셨어요. 두 남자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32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아니, 처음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형님. 아니, 뭐라고 불러야 할지. 형이라고 불러요. 제가 2달 먼저 태어났으니까. 진우가 미소 지었습니다. 3일 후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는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HLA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준호 씨, 당신은 최진우 환자의 골수 기증이 가능합니다. 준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기증하겠습니다. 골수 채취 수술이 예정되었습니다. 준호는 수술 전날 밤 진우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형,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형을 살릴게요. 고마워, 준호야. 우리가 형제라는 게 기적 같아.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기적이에요. 어머니가 일기를 남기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영영 모르고 살았을 거예요. 두 사람은 손을 맞잡았습니다. 32년간 헤어져 있었지만 피는 물보다 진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준호의 골수가 진우에게 이식되었습니다. 거부 반응 없이 착상되었고 진우의 상태는 점점 나아졌습니다. 2개월 후 진우는 퇴원했습니다. 아직 회복 중이었지만 생명의 위험은 벗어났습니다. 준호의 집에서 두 가족이 모였습니다. 준호와 수진, 그리고 그들의 두 자녀, 그리고 진우가 함께했습니다. 아이들아, 이분은 아빠의 형님이셔. 준호가 자녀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삼촌이세요? 그래, 삼촌이야. 아이들은 진우를 반갑게 맞았습니다. 진우는 조카들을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마워, 준호야. 나에게 가족을 만들어줘서. 형도 제 가족이에요. 이제 우리는 진짜 형제예요. 수진은 시어머니의 영정 사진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어머님 덕분에 두 형제가 만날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준호는 부모님 산소를 찾았습니다.
어머니 박영숙과 아버지 이철수의 묘 앞에 섰습니다. 엄마, 아빠, 저 준호예요. 제가 엄마 아빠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엄마 아빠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도 엄마 아빠를 사랑해요. 그건 변하지 않아요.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엄마가 남겨주신 일기 덕분에 형을 만났어요. 제 친형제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형을 살릴 수 있었어요. 이 모든 게 엄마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엄마. 진우도 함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저는 어머님의 친아들 최진우입니다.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일기를 읽었어요. 어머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았어요. 그리고 제 동생 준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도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1년이 흘렀습니다. 진우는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그는 작은 서점을 운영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준호와 진우는 매주 만났습니다. 함께 등산도 가고 영화도 보고 술도 마셨습니다. 32년을 따로 살았지만 그들은 금세 친해졌습니다. 형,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 형을 보면 오래 알고 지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도 그래. 피는 속일 수 없나 봐. 어느 날 진우가 여자친구를 소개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윤지혜. 착하고 예쁜 여자였습니다. 형님, 형수님. 저희 결혼하려고 해요. 축복해 주세요. 당연하지. 축하해, 진우야. 결혼식 날 준호는 주례를 섰습니다. 그는 진우와 지혜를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신랑 최진우는 제 친형제입니다. 32년 만에 만났지만 우리는 이미 한 가족입니다. 부디 행복하게 사세요. 진우 부부는 1년 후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기의 이름은 최준혁. 준호의 준자를 따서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형, 이 아이의 대부가 되어주세요. 물론이지. 내 조카인데. 준호는 조카를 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작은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습니다. 수지는 시어머니의 일기장을 소중히 보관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일기가 아니었습니다. 한 어머니의 사랑, 희생, 그리고 용기가 담긴 기록이었습니다. 박영숙 여사는 평생 비밀을 안고 살았습니다. 자신이 낳은 아들과 자신이 키운 아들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두 아들을 모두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녀는 진실을 밝힐 용기를 냈습니다.
일기를 남김으로써 두 형제가 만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한 생명을 살릴 수 있게 했습니다. 5년이 흘렀습니다. 준호와 진우의 가족은 명절마다 함께 모였습니다. 두 가족의 아이들은 사촌처럼 자랐습니다. 아빠, 진우 삼촌이랑 아빠는 왜 이렇게 닮았어요? 준호의 딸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형제거든. 아빠가 좀 크면 이야기해 줄게. 특별한 형제? 멋있다. 아이들은 순수하게 웃었습니다. 진우는 서점을 확장했습니다. 작은 카페도 함께 운영했습니다. 준호는 가끔 형의 서점을 찾아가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었습니다. 형, 행복해요? 응, 정말 행복해. 준호 너 덕분이야. 저도 형 덕분에 행복해요. 우리 어머니 덕분이고요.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에서 박영숙 여사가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겨울날 준호는 시어머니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눈이 소복이 쌓인 산소 앞에 섰습니다. 엄마, 저 잘 지내요. 형도 잘 지내고 있어요. 형은 결혼했고 조카도 생겼어요. 엄마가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준호는 시어머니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진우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엄마, 우리 다 함께 찍었어요. 엄마의 두 아들, 그리고 두 며느리, 내 손주. 이게 다 엄마 덕분이에요. 엄마가 용기를 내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렇게 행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눈이 내렸습니다. 하얀 눈송이가 준호의 어깨에 내려앉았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평생 비밀을 지키며 살아오신 것도 마지막에 진실을 밝혀주신 것도 모두 감사해요. 준호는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산을 내려왔습니다. 시어머니의 유품 정리 중 발견한 일기장. 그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한 어머니의 평생에 걸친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박영숙 여사는 32년간 두 아들을 사랑했습니다. 자신이 낳은 아들과 자신이 키운 아들. 그녀에게 둘 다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녀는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것. 그것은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두 형제는 만났고 한 생명이 구해졌으며 두 가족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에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핏줄로 맺어진 사랑, 시간을 함께하며 쌓인 사랑, 희생으로 표현되는 사랑. 박영숙 여사는 모든 형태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다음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준호와 진우의 자녀들이 함께 자라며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일기장 속 마지막 문장이 생각났습니다. 사랑은 핏줄보다 강하다. 나는 그것을 평생을 살며 배웠다. 정말 그랬습니다. 사랑은 핏줄보다 강했습니다. 여러분, 이 감동적이고 놀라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